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봉독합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오늘은 계속해서 가인의 후예에 대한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중에서 라멕이라는 사람의, 라멕이라고 하는 그 가인의 후손의 삶에 대한 기록입니다. 라멕은 이미 일부 다처제를 처음으로 시작한 사람이었다고 우리는 묵상을 했습니다. 가인의 후손들이 하나님을 떠난 가인의 후손들의 삶은 하나님이 정하신 규칙을, 정하신 법을 하나씩 하나씩 깨뜨려 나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라멕은 이에서 그치지 않고 이제 범죄의 길을 가속하게 됩니다. 첫째는 살인죄를 범하였습니다. 이십삼 절 후반절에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내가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여기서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내가 소년을 죽였다, 이렇게 두 번이나 강조해서 말을 합니다. 가인이 범한 살인의 죄성이 그 자손에게 흘러 들어간 것입니다. 가인이 가르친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누가 자기 자식에게 살인하라고 가르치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살인의 죄성이 자손에게 흘러 들어갔습니다. 할아버지가 회개치 아니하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징계받고 떠난 것이 자손에게 판박이 죄를 낳게 된 것을 봅니다. 우리는 이 자녀들이 보면 내가 가르쳐주지 않은 것도 나를 닮는 것을 보고 깜짝깜짝 놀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여기 가인이 회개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 살아온 것이 결국은 세속주의 문화를 낳지만 또 그것은 더 발전해서 어, 할아버지가 범했던 범죄를 또 범하게 되는데, 어, 두 번째로 보면은 라멕은 자신의 살인을 자랑하고 있어요. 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의 전반부에 보니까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내, 아다와 실라여, 자기 자, 아내들을 불러서 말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 상황을 보면 이 부인들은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아니 어쩌다가 사람을 죽였냐고 그러면서 큰일 났다고 이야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이 부인 두 사람 불러다가 내 목소리를 들어라, 내 말을 들어보라 그러면서 그 자기의 어떤 행위를 숨기지 아니하고 가장 가까운 가족인 아내에게 아주 자랑스럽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두 번이나 강조를 하죠. 두 번이나 내가 이렇게 했어, 내가 이렇게 했어 하면서 강조하는 것을 봅니다. 여기서 이 라멕의 그런 심정은 보면 죄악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심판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발전한 거죠. 이제 죄성이 발전을 했습니다. 죄를 자꾸 범하면 죄에 대한 두려움도 어, 부끄러움도 없고 또 심판에 대한 두려움도 없어지는 이 발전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 자손들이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나 사는 데에 있어서 담대함이 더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라멕은 이러한 그 하나님을 더 떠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을 담대하게 만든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라멕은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우리 할아버지 가인은 벌을 칠 배 받았어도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나는 일흔일곱 배, 뭐 칠십칠 배는 혹독한 심판을 말합니다. 혹독한 징계를 말하고 또 칠이 두 번 겹친 유대인들의 문화상 벌도 완벽한 벌을 받는 거예요. 아주 혹독하고 완벽한 벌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알고 있어요. 내가 이런 벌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더 혹독한 벌을. 그러면 보통 우리가 그런 벌을 각오를 하면 그 벌이 있다는 걸 알면 엎드려야 되잖아요. 잘못했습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엎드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죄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심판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더 담대하게 내가 뭐 어때서 내가 칠십칠 배를 받을지언정 뭐 어때서 어때서 그러면서 더 당당하게 말을 합니다. 당당하게. 심판 앞에서 당당하고 죄 앞에서 당당한 그런 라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죄는 죄를 낳습니다. 회개치 아니한 범죄는 또 다른 범죄를 낳습니다. 그 죄는 담대함을 동반하고요. 또 하나님을 떠난 삶은 범죄의 연속이고 범죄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범죄로 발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도들은 죄악에 대해서 하나의 죄악이라도 두려움으로 항상 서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이런 범죄를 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항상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가야 되죠.
이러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자꾸 죄가 죄를 낳고, 그 다음에 죄를 낳으면서도 또 하나는 이 죄악에 대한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함이 동반이 돼요. 담대함이 더 담대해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음에 감각이 없어지는 거예요. 범죄에 대한 감각이 없어지고 심판에 대한 감각이 없어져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도전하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그리고 말씀을 듣지 않고, 그러니 더 가속화되죠. 더 가속화되죠. 그리고 죄를 범하는 것쯤이야 라고 생각하죠. 이렇게 되면 로마서 팔 장에 있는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로마서 말씀에 하나님께서 내어버려 두셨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유기의 심판을 하십니다. 그냥 간섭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놔두시는 거예요. 죄를 질 때 하나님의 자녀들한테는 감각이란 게 있습니다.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런 감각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경고와 말씀에도 반응하지 않는 심령에게는 유기의 범죄를, 유기의 심판을 하십니다. 내어버려 두십니다. 무슨 일을 해도 내버려 두세요. 그래서 죄를 더 쌓도록 놔두세요. 그러면 심판대 앞에 가서 제가 그런 일이 없는데요 라고 부인을 하지 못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범죄를 자기가 저질렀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도 알게 되는 거죠. 한두 가지 범죄는 기억이 안 나는데요 라고 할 수 있지만 너무나 많은 범죄를 범했을 때는 자기도 더 이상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부인하면 또 이거 이야기하고 또 이거 이야기하고 이거 부인하면 이거 이야기하고 너무나도 많으니까 결국은 자기가 그 죄로 인해서 그 죄의 짐에 의해서 자기가 눌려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라멕은 할아버지 가인에서 출발한 그 범죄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가문에 흐르는 죄악의 그 흐름을 끊어야 된다. 저주의 흐름을 끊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그런 것들이 대를 이어서 간다라고 하는, 대물림을 한다라는 그런 그 말로, 극단적인 말로 표현할 수 있지만 사실은 회개하지 않은 죄악은 언젠가는 또다시 죄를 낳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제 지은 범죄한 것은 내가 해결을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범죄는 반드시 또 다른 범죄를 또 낳습니다. 누군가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가인이 해결하지 못한 것을 이 자손들이 짊어지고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십자가 앞에 나가서 죄에서 자유함을 얻기를 원합니다. 항상 우리는 그 생각을 해야 돼. 하루를 돌아오면서 하나님, 제가 오늘 알고 지은 거, 모르고 지은 거, 혹시 모르는 가운데 제가 범죄한 것이 있습니까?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게 끊어지지 않으면 또 내가 다음날 여기에 뭔가를 더해서 범죄하는데 좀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 제목은 항상 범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하옵소서. 가슴을 찢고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서 아주 민감하게, 사람 앞에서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민감하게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나가서 죄악의 흐름들을 끊어버리고 또 죄악의 그런 흔적들은 다 십자가의 보혈로 덮고 항상 정결한 삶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